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에스라 이 장 말씀입니다. 입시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합격자 명단에 자신의 이름이 확인되는 순간 그때는 굉장한 기쁨과 희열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명단에 자기의 이름이 없을 때는요, 절망감으로 고개를 들지 못할 때가 있는데, 오늘 본문 에스라 이 장 말씀은 합격자 명단과 같이 포로기 칠십 년을 마치고 본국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의 이름이 지역별로, 가족별로, 직분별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남유다 사람들 중에서 본국으로 돌아가기 희망하는 사람들은 돌아가도 좋다라는 그런 칙령을 반포합니다. 그래서 주전 오백삼십팔 년 일 차 귀환 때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십사 절 말씀 보면은요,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육십오 절에 그 외에 노비가 칠천삼백삼십칠 명이요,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이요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처럼 약 오만 명이 귀환합니다. 그런데 이 장 삼 절부터 육십 절까지의 언급된 숫자를 다 더하면 삼만 명이에요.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이 오만 명인데 이 장에서 언급된 사람들의 숫자를 더하면은 삼만 명이라면 약 이만 명의 오차가 발생합니다. 어딘가에서 오차가, 착오가 발생한 것인데 뭐 성경 안에서 잘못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에스라 이 장에 등장한 사람들의 숫자는 귀환하는 사람들 중에서 중요하고 특별한 사람들을 이렇게 써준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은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 명예의 전당에 들어온 사람이라고 여러분이 좀 이해하시면 조금 나으실 것이에요. 어, 천국은 아무나 대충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록에 기록된 사람만이 들어가는 것인데 그 생명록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만이 기록되어 있는 그 책, 그 책에 이름이 써있는 사람이 천국 가는 것이잖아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 되시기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왕이면 예수님을 믿는데 생명록에만, 생명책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거기에 만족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신앙의 명예 전당에 여러분의 이름이 다 기록되어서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모든 분들이 슬기로운 아침 시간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남유다에 돌아온 백성들은 약 오만 명이 조금 못 되지만 이 퍼센트만 돌아온 상황인데요. 구십팔 퍼센트는 바벨론 땅에 아주 그대로 잔류하고 있는 것이죠. 이들은 백성 전체에서 이 퍼센트에 불과한 소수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정말 중요한 인물이라는 것이에요. 역사가 토인비는 세계 역사는 창조적 소수가 움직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많은 사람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는 소수가 역사를 움직이는 것이죠. 그러므로 에스라 이 장 말씀에 기록된 사람들은 소수이지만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사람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사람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왜 중요해요? 그들은 에스라 일 장 오 절 말씀대로 성령의 감동을 받아 움직인 사람이기 때문에요. 또 믿음이 충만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엔 누구보다 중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일처 귀환 목적은 이기적이거나 경제적 목적이 아니라 오로지 신앙적 목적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회복하여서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사람들, 단 한 가지의 신앙적 목적으로 돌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아도 신앙적 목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 없어요. 극소수에 불과해요. 오늘 이 극소수의 사람들이 에스라 이 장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오늘 이 영상을 함께 보시는 모든 분들이 신앙적 목적을 갖고 있는 극소수의 인물이 되어서 하나님 눈에 들고 하나님 마음에 들고 하나님의 칭찬받기에 합당한 신앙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걸어오는데 불평과 불만을 했다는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약 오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천 킬로미터가 되는 넘는 거리를 걸어왔어요. 포장된 길도 아닙니다. 산길과 사막길이었는데 대략 한 육 개월 정도의 먼 거리를, 그 험난한 길을 걸어서 온 것이죠. 그런데 정말 특이한 것은요, 불평과 원망했다는 말이 한 구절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했을 때 모습 좀 기억하세요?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가 출애굽했던 그 당시와 좀 비교할 수 있는 본문인 것 같습니다. 출애굽 과정이 기록되어 있는 출애굽기와 민수기를 좀 보시면 끊임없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불평했고 심지어 모세를 원망하여 돌로 쳐 죽이려 했습니다. 게다가 출애굽 과정에서 우상을 만들고 숭배하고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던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분명 출애굽 과정에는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기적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끌고 오십니다.
열 가지의 재앙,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에서 물난 사건, 수없이 많은 기적의 사건들이 등장해요. 그럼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출애굽 과정 안에서 끊임없이 불평과 불만으로 자신의 감정을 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감사한 것은요, 오늘 본문에 있는 바사, 즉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남유다의 사람들은 불평과 불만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과정 가운데 기적도 없어요. 뭐 만나와 메추라기, 반석에서 물난 사건 이런 것도 없어요. 천 킬로미터가 넘는 과정 가운데 사막과 산길 육 개월 동안 걸어오는 이 길이 험난함에도 불구하고 한마디의 불평이 없다는 것이었죠. 그렇다고 리더인 스룹바벨을 돌로 쳐 죽인다는 사건도 없어요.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포로로 있던 그 상황 가운데 해방시켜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 것이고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던 것입니다. 분명히 고달프고 힘든 여행길이면 분명하지만 침묵으로 담담히 자신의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그 모습이 은혜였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날마다 기적을 보달라고 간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기적이 없어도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영생을 얻어 내 부활 신앙을 갖고 있다면은요, 그것이 우리에게 감사한 것이고 그 부활 신앙을 통하여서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행복이며 우리에게 참 기쁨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불평하고 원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고난 중에 잠잠히 감사하고 순종하면서 칠십 년 황폐한 땅으로 걸어왔던 스룹바벨과 이스라엘 사람들, 그들의 모습을 좀 떠올리며 우리 또한 잠잠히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겠어요. 입으로 불평하여서 은혜 다 까먹고 원망하여서 감사 다 까먹어버리는 어리석은 영혼이 한 명도 없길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요, 포로기를 마치고 본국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조금 독특한 모습, 특이한 모습을 보게 돼요. 육십팔 절입니다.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아멘. 예물을 어떻게 드려요? 기쁘게요. 그런데 기쁘게 드리는 예물이 상당합니다. 육십구 절 말씀입니다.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다락이요 은이 오천 마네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아멘. 제사장들의 옷들을 비롯하여서 은, 금, 바벨론 땅에서 번 돈을 다 성전 짓기 위해서 헌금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들에게 드리는 것이 은혜였던 것이에요.
육 개월 동안의 그 긴 거리를 묵묵히 걸어오는 것도 은혜였고, 본국에 와 보니 황폐한 땅 앞에서도 마음 상하지 않고 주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 은혜였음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 무언가를 받는 것이 은혜이지 어떻게 드리는 것이 은혜입니까? 라고 되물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받는 것만이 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받는 것도 은혜죠. 그러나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 마음, 그 마음이 있는 것이 큰 은혜인 것입니다. 사실 새로 짓는 성전은 솔로몬이 지은 성전보다 굉장히 작고 부족해요. 하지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예물을 드립니다. 사실 부족한 것을 알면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 같아서 예물을 기꺼이 드리는 것 쉽지 않아요. 그런데 본문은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이것이 본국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우리의 모습을 좀 보면은요, 우리의 교회도 부족함이 많습니다. 또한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목회자의 부족함도 많아요. 그런데 헌금하는 사람들이 이 교회는 이런 부분이 좀 부족하고 저 목사는 저 부분이 좀 부족해서 나 이 교회에 안 드릴 거야. 나는 그냥 조금 더 신령하고 거룩하고 완전한 교회에 내 예물을 드릴 거야 라고 한다면, 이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없다는 것을 증거할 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에게 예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받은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교회가 부족한 점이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 보고 그것을 채우라 하시는 하나님의 감동인 것이에요. 다른 사람은 부족한 것이 안 보이는데 자기 눈에 그 부족한 것이 보인다. 그러면 그 부족한 것을 본 사람이 채워야 될 사명인 것이죠. 오늘 본문 보세요. 먼 길을 걸어서 돌아왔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황폐한 땅 안에 성전을 지으려 합니다. 그런데 기꺼이 그들은 예물을 드려요. 왜요? 자신들의 사명이니까. 스룹바벨 성전을 위하여서 예물을 드려 하나님의 기쁨에 되고자 하는 그 모습이 본인들의 사명인지라 그것을 채우고자 예물을 드린 것입니다. 아낌없이 드리는 것이에요. 드릴 수 있는 것이 그들에게는 은혜였던 것이고요. 여러분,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릴 수 있는 마음이, 그런 여유가, 그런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드리는 자에게 더 많은 것들을 허락하십니다. 왜요? 하나님은 채우시는 분이니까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본인이 사랑하는 백성들이 부족한 모습을 보시겠습니까? 그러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드리는 자가 기쁨으로 은혜 가운데 주 앞에 드렸다면 주님은 더욱더 채워서 그에게 부족함이 없게 하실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너무나 계산적으로 사시지 않게 소망하고 믿음 안에서 주 앞에 드리는 영혼되기 소망합니다. 물질도 드리고 내 시간도 드리고 내 삶도 드리고 인생을 드려서 주님께 쓰임받을 만한 감사의 영혼, 드림의 은혜가 충만한 영혼 되어서 주님의 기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묵묵히 은혜를 기억하며 침묵으로 걸어왔던 이스라엘 사람들, 또한 황폐한 땅을 보면서도 주 앞에 기쁨으로 드렸던 이스라엘 사람들. 여러분은 오늘 하루 은혜 가운데 믿음의 길을 침묵으로 걷기 소망하며 또한 주 앞에 모든 것들을 드릴 수 있을 만큼의 헌신된 영혼이 되어서 주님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광야와 같은 인생길 오늘도 함께 해주실 믿습니다. 또한 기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수많은 순간순간마다 다른 것 바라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허락하소서. 특별히 간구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였던 이스라엘 사람과 같이 은혜를 기억하며 불평과 불만보다 침묵과 감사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우리의 삶을 축복하소서. 매 순간마다 갈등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매 순간마다 우리를 짓누르는 것들 많습니다. 매 순간마다 우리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것들 많습니다. 매 순간마다 막막함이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손을 놓지 마시고 우리와 동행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늘 깨닫고 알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오늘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